오, 엄청나죠? 짜잔! 대박! 와. 와! 짜잔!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킹크랩 요리를 먹어볼 거예요. 일단 살아있는데 진짜 커! 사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지금 막 얘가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어요. 얘는 또 오른손잡이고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아가미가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 킹크랩을 제가 세척을 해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세척하러 갈까요? 아! 갑니다! 아! 오, 엄청 커요. Oh my god, oh my god. 와! 아! 오! 엄마야! 엄마야! 어! 완성! 으이씨. 어. 오, 엄마! 오! 오! 대박! 오! 자, 오늘 먹을 음식은 킹크랩 찜과 불닭볶음면, 배추김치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아, 미치겠다. 불닭소스. 퐁당.
음. 자, 와우. 와, 대박. 그러면 이 안에다가 밥을 비벼볼게요. 밥, 내장, 게살. 오, 커, 커. 게, 노른자. 아, 다 비벼졌습니다.
오늘 이렇게 킹크랩과 불닭볶음면 그리고 통김치를 먹어봤는데요. 어, 오랜만에 또 킹크랩 먹으니까 너무 맛있잖아. 여러분들 밥부터 먹고 합시다.